네, 개념물리 RPM 수학하 208번입니다. NA가 16이고요. 그 다음에 A 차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14개입니다. 자, 그렇다면 대충의 어떤 벤 다이어그램을 하나 그려볼까요? A, B. 자, 이 부분이 14개란 소리고, 자, 그 다음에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16개니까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2개란 소리죠. 그죠? 자, 그러고 이제 집합 B의 자체의 원소의 개수 17개니까 이게 15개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나타내고자 하는 거는 집합 X는 B 빼기 A를, 요 부분이죠. B 빼기 A 뭐 어딥니까? 요거죠, 요거. 요 부분의 원소를 반드시 포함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집합 B의 부분 집합이 돼야 되고요. 그러니까 자, 원래 2의 17승계인데 요 부분에 해당되는 15개를 원소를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여기서 15개를 빼주셔야죠. 꼭 포함되어야 되는 원소가 15개입니다. 그래서 2의 제곱이 되어서 4가 됩니다. 정답은 4입니다.